다음은 대전 유성구 청양 먹거리 직매장 개장 관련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지금 유성 학하동에 전체 2207평방미터, 한 668평 정도의 규모인데 지상 1층, 지하 1층, 지상 3층 규모로 지금 현재 외부 마감하고 또 실내 인테리어도 마무리 작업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8월 26일 날 우리가 임시 오픈을 하고 9월 18일 날 정식적으로 개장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구조는 1층은 직매장을 운영할 계획인데 과일, 채소 등 청양산 신선 농산물과 농업인 가공식품, 또 정육, 제과, 제빵 등의 판매 코너를 설치할 그런 계획이고요. 2층에는 청양산 농산물을 식재료로 사용하는 160석 규모의 농가 레스토랑을 운영할 그런 계획이다라는 말씀드리고, 3층에는 도시 소비자들이 체험 교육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체험장을 좀 만들 그런 계획입니다. 저희들이 이제 8월 26일 날 개장 앞두고 그동안 일단은 직매장에 판매할 그 농산물을 어떻게 이제 조달할 것이냐 이 문제를 가지고 제가 이제 취임 초부터 계속 기획생산 체계를 갖춰야 된다라는 얘기를 늘 강조를 했고 그렇게 또 집중적으로 해왔습니다. 그래서 한 기획생산에 참여하고자 하는 농가, 의향을 밝힌 농가는 한 450농가 정도 되고요. 실제 지금 단계에서 참여하는 농가는 한 110농가 정도가 직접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방식은 그렇게 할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탄정리에 먹거리 종합타운이 있고, 종합타운에 이제 물류센터, 가공센터, 반가공센터, 또 안정센터가 들어설 계획인데, 거기서 총괄을 하면서 이 순회 수집을 할 겁니다. 근데 마을별로 이렇게 순회를 하다 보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신선도가 이동 시간이 길다 보면 신선도가 좀 떨어질 그런 염려가 있어서 일단은 먹거리 종합타운 탄정리, 그 다음에 정산에 우리가 동부 지소, 그 다음에 운곡, 우리 특화 가공센터, 먼저 그 부장순센터죠. 그 일단 세 곳에 거점을 두고 그곳에 이제 농가들이 거기까지 가지고 오면 거기에서 우리가 하루에 두 번 정도 대전 직매장에 공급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갈 그런 계획이고요.
조금 아무래도 이제 저희들이 걱정하는 부분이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소비가 많이 이렇게 침체가 됐기 때문에 참 걱정스럽긴 합니다. 그러나 우리가 온라인 또 오프라인 홍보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개장 홍보를 할 그런 계획이고요. 그리고 작년도에 저희들이 10월에 거기 인근에 임시 우리가 상설 직매장인데 상설 직매장에서 그 아파트 지역 주민들 뭐 하고 같이 있어 김장 체험 행사도 하고 그래서 많이 좀 알려져 있는 상태고요. 또 우리가 한 1,200명 정도는 우리가 고객을 좀 확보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, 여하튼 우리가 청양의 신선한 농산물이 대전 지역에 첫 이제 공급이 되는 건데, 처음부터 우리가 준비를 좀 철저히 하고 품목을 좀 다양화해서 대전 우리 시민들의 어떤 그 기호에 맞는 또 성향에 맞는 그러한 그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그런 계획이다, 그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